예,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조승래입니다. 국민들께서 이 상황에 대해서 아주 엄중하게 밤잠을 못 이루시고 지켜보실 것 같아서 저희들이 앞으로 가능하면 1시간 단위로 전달해 드릴 것이 있으면 브리핑을 해드리겠다는 먼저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현재 검토 중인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는 우리 그 법률위원장 두 분이 계십니다. 아까 앞서 이재명 대표가 언급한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그 자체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내용이므로 원천 무효다라고 이미 선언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재차 국회가 그 무효를 또 확인했습니다. 그런 점에서 대통령의 헌법 위반과 법률 위반 사항에 대해서 엄정하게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또 한편으로 국회를 무력으로 진압했던 이 행위가 내란의 죄에 해당한다는 점에 대해서 저희들이 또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 검토가 끝나면 그에 따른 책임을 어떻게 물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다른 정당들과 협의해 나갈 것입니다. 하나 또 말씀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금 이미 비상계엄은 해제됐습니다. 이제 법적으로 무효입니다. 그런 점에서 군과 경찰이 이 불법적 비상계엄에 대통령과 계엄사령관의 불법적인 행정명령에 따르는 것은 그 자체가 불법행위에 가담하는 것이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거나 혹은 내란죄에 가담하는 행위가 된다는 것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clears throat> 군과 경찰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불법적 시도에 대해서 저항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부여된 역할입니다. 다시 한번 엄중히 경고합니다. 군과 경찰은 불법적 비상계엄 행위에 가담하지 말고 본연의 업무로 복귀하시고 불법적인 행위에 대한 명령 행위에 대해서 단호하게 저항하시길 바랍니다. 이 정도 저희들이 논의를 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헌법과 법률 위반 사항에 대한 검토가 되는 대로 또 말씀을 드리겠고, 내란의 죄에 해당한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검토하고 있고 분석하고 있고 또 판례들도 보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그 법률위원장 추가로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이것은 헌법을 위반한 명령이었기 때문에 위헌이고 따라서 무효한 명령이었습니다마는 국회가 해제 요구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해제를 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분명히 전이든 후이든 헌법에 어긋나는 상태가 지금 유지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싶고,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이건 형법상의 내란 범죄에 해당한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헌법 질서를 유린하고 국회의 권한을 배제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경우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형법상의 내란 범죄에 해당한다고 볼 수밖에 없고, 그렇다고 한다면 그 내란 행위라는 것을 우리 군인들, 경찰들도 지성이 있고 의식이 있고 양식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알 텐데, 그것에 동조하는 것은 대통령의 정당한 명령이 아닌 부당한 명령, 그다음에 범죄적인 명령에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같이 범죄자가 될 수 있다는 것, 이런 걸 명심하시고 우리 군경은 국민을 정말 생각하는 마음으로, 나라의 질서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불법적인 명령에 따르지 않을 그런 책무가 있다는 것, 그거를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두 가지 좀 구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비상계엄 선포와 관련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헌법 77조 1항 대통령 전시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의 경우에 매우 제한적인 이런 실체적 요건이 충족되었을 때만 비상계엄 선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두말할 것도 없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이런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상황에서 비상계엄 선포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실체적 요건에 충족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같은 헌법 77조 1항에 보시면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계엄법 2조의 5항을 보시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거나 변경하고자 할 때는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의 위임을 받은 계엄법 조항에 국무회의 심의를 거쳐야 된다는 절차적 요건이 있습니다. 이 절차적 요건도 구비되지 않았습니다. 실체적 절차적 요건이 명백하게 충족되지 않은 위헌, 무효인 비상계엄 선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내란죄에 대해서 심도 있게 검토 중인데요. 형법 87조에는 국헌을 문란하게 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킨 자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국헌 문란 목적과 폭동이라고 하는 요건에 해당된다면 내란죄가 성립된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이번 사안이 국헌 문란할 목적 그리고 폭동 해당된다라고 보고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심도 있게 검토해서 추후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하나 더 확인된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12시경에 군 병력이 국회로 난입을 하지 않았습니까? 난입을 했을 때 수방사 특임대가 이재명 대표, 그러니까 민주당 대표실을 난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를 체포 구금하려고 했던 시도가 CCTV로 확인을 했습니다. 저희들이 확인을 해보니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의장 이 세 명을 체포하는 체포대가 만들어져서 각기 움직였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계엄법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엄법 제4조에 보면 계엄 선포의 통보가 되어 있는데 지체 없이 대통령은 국회에 통보를 하게 돼 있고, 만약에 회기 중이 아닐 때는 즉시 집회를 소집해달라고 요구하도록 돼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헌법이 정한 대로 계엄에 대해서 해제하는 권한이 국회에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통령으로서는 계엄을 발동하지만 국회가 판단해서 이 계엄을 유지할지 말지를 판단해 주십시오 라는 게 법의 취지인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런 점에서 이런 것들을 무력화한다는 것은 그건 쿠데타이자 내란 음모인 것입니다. 이 정도로 하고 저희들이 논의된 결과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헌법상 그 어떤 권한을 제한할 수 있는 대상은 정부와 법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국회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 대변인께서 말씀하셨던 그 국회의 그 권능, 권한, 책무를 유지하기 위해서 국회에 대해서는 함부로 그 권한 제한을 못하게 만들어 놓은 것인데, 국회의원들의 출입을 막고 담장을 넘어서 국회에 들어오게 만드는 이런 만행을 저질렀고, 어느 사진들을 보니까 그 유리창까지 깨가면서 국회에 진입하는 장면이 나오던데 이게 폭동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폭동행위도 분명히 있었고 헌법상 최고의 국민의 의사를 대리하는 국회의 권한을 뺏기 위해서 그런 짓을 저질렀기 때문에 내란죄에 반드시 해당한다는 것이 저의 견해입니다.
저희들이 그 논의된 것들을 가지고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관련 이야기는 안 나오군요.
일단 저희들이 헌법과 법률 위반에 대한 내용에 대한 특정, 내란죄 여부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을 우선 분석하는 것이, 또 검토하는 것이 우선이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